오, 미쳤다. 네 안녕하세요 구청장입니다. 예 네, 어울리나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본 행사 하이라이트가 남았는데요 수호파를 통해 해상처럼 나타난 팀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청소년들에게 사랑받는 라치카를 소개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라치카도 오셨으니까 MC 문과 함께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라치카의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웃음> <웃음> Call shots, I call order. take up the jeweler. Wobbles, the rain swipes. Sort of do this big ballin', baby. When I'm caught in you, I order yours the ball. Now look at the time I saved ya. Mama, let me upgrade. Partner, let me upgrade ya, graze ya. Partner, partner, let me upgrade ya, grade ya. Let me, let me, let me upgrade ya, grade ya. Partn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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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me, me upgrade ya. <laughs> Bitch. This song is dedicated to all the incredible women that opened up the doors for me. Thank you so much, ladies. Do we have any strong women out there tonight? 같아요. 그 제가 뒤에서 살짝 봤거든요. 아, 우리 자기 소개 먼저 해볼까? 어, 자기 소개 먼저 하자. 자기 소개 저 먼저 할게요. Hey guys, yeah, this is Gaby. Hello guys. 안녕하세요, 라티카의 시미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티카의 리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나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치원입니다 아니 아까 저희가 뒤에서 살짝 봤어요 그 너무 잘하는 거야 이렇게 춤잘 추는 친구들이 여기서 대회를 할수 있게 만들어준 구로구가 너무 나는 대단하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왜 우리 춤 추는 사람들 무대가 필요하잖아요 여기 지금 한 친구들 들지 모르겠는데 너무 잘하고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자리를 마련해준 구로 구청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아까 뵀는데 또 너무 젊은 감각에 인상이 너무, 네, 인사, 너무 좋으셔가지고 네 너무 반가웠고요. 어, 두 번째로는 혹시 여기 뭐스걸 파투 나간 친구들 있어요? <laughs> 아니 진짜 나갔, 나갔으면 좋겠다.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있으면 꼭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 좀 이야기 듣고 싶은 멤버가 있으세요? 어! 오늘 어! 오늘 심사해주신 피넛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제가 심사를 하는 도중에 계속 이제 제가 옛 기억이 계속 새록세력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좀 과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좀 몽글몽글 하더라고요. 이게 한참 되게 이 열정을 가지고 이 무대를 위해서 되게 그만한 노력을 하시잖아요. 그걸 또 이제 상상하면서 무대에 이제 땀 흘리는 모습을 보니까 아 진짜 후회 없이 준비하셨구나 생각을 또 했습니다. 너무 네잘 봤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어요. <laughs> 이렇게 추운데 또 춤추는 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MC 친구들 너무 잘하던데요? 계속 다 들었어 네, 지금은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너무 잘하더라고요 이렇게 또 재밌는 분위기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여쭤볼게 있는데 혹시 라치카는 뭐가 생각나세요? That's right! k p o p 생각나시죠? 혹시 좋아하는 K-POP 노래 있으세요? 오, 맞아요 어, 맞아. 아이브도 있고 청어도 있고 저희가 그거를 약간 조금씩 섞어서 메들리로 보여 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는 노래 있으면 따라서 불러 주세요. 어, 그리고 마지막엔 또 저희가 슈퍼 파이널에 있던 콩가 보여 드리면서 마무리 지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Baby, do that, song, 여러분, 라치카의 축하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멋진 축하 공연 보여주신 라치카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역시 라치카의 무대는 정말 믿고 보는 무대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뭐가 남았죠, 우리? 맞아요. 이제 구단 패의 마지막인 시상식만이 남아 있는데요. 중등부와 고등부 각각 우승 준우승 팀총네 팀이 수상하게 됩니다. 시상은 아라 청년 문화 예술 협동조합의 이광진 이사님께서 전달해주실 예정입니다. 먼저 중등부 준우승팀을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등부 준우주팀 누굴 것 같나요 여러분? 네, 그럼 빠르게 수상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중등부 준우승 팀은 바로 여러분 두구두구 해주세요 두구두구 두구두구 바로 라디언스입니다 여러분, 먼저 사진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쁘게 웃으시고! 네. 준우승 하신 라디언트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상 받은 만큼 라디언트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번 대회에 많은 도움을 주신 태원쌤, 나경쌤, 그리고 주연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중등부 우승팀이 남았는데요 자 여러분 두구두 중등부 우승팀은 바로 라온입니다 먼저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감 한말씀 어 일단은 중간에 많은 일도 여러개 있었는데 그런거 되게 좀잘 이겨내준 저희 라 d 너무 수고 많았고 그리고 저희 도와주신 선생님들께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맨날 힘들지만 계속 열심히 연습해준 라온 친구들 너무 고맙고 나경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제 고등부 시상식이 남았는데요. 고등부 준우승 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 고등부 준우승 팀은 바로 KD입니다. 먼저 사진 촬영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저희 준비 시간이 많이 없어서 상 받을 줄은 몰랐는데 어, 감사하고요. 저희 멘토 쌤이랑 도와주신 도아리 담당 선생님 그리고 잘따라와준 우리 KD 팀원들이랑 응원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네, 내년 KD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제 고등부 우승 팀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여러분, 누가 될것 같나요? 아, 여러분 두구두구. 고등부 우승 팀은 바로 누굴까요? 자, 고등부 우승 팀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등부 우승팀은 바로, DM입니다! 씀 부탁드립니다. 어 아, 일단 저희 오늘 같이 고생해 준 우리 동아리 부원들 너무 고맙고 오늘 작년에 저희가 준 3등인가 했었는데 저희 진짜 우승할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하고 다 같이 모두 잘했지만 저희 정말 열심히해서 이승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감사합니다. 고생을 좀 부원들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고 멘토 선생님께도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구애 구로 청소년 댄스 축제 시상식을 끝으로 구로 청소년 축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축제를 위해 많은 노력해주신 참가팀 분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이만 저도 인사드리며 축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로 청소년 댄스 축제 진행을 맡은 김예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